저한테는 사실 어머니도 계시는데 제가 칠 남매 중에 여섯 번째로 성장했습니다. 가족이 많았겠죠. 그래서 저는 사실 오늘 여기 온 것도 여러분들 만난다는 그 설렘 때문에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여섯 시 반을 거쳐서 여기 왔을 때 보람찬 겁니다. 왜? 우리 어머니가 말씀합니다. 아이고 오늘 좋네. 이 말 한마디가 저하고 잠깐 이렇게 만났는데 이렇게 얘기해 준 건 너무 어머니 고맙습니다.
첫배 첫배 탔나? 응? 첫배 탔어.
제가 어머니 손을 잡아드릴게요. 우리 어머니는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한번 물어볼게.
예.
<laughs> 아니, 아니, 왜냐면, 아, 알았어, 알았어. 우리 아버지한테 한번 물어볼게. 그래도 우리 아버지도 그래도 군 출신에다가 지금 또 일도 하셔. 아버지가 그냥 안 계셔. 그냥 일만, 일도 하셔. 저는 일을 하시라는 게 뭐냐면 건강하신 거거든요.
맞아.
그러니까 우리 여기 계신 어머니들 건강하셔야 돼요.
아, 건강하니.
그럼요, 그럼요. 건강하신 분들만 추려서 오신 거야, 여기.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바쁘신 거야. 왜? 먹고 살라고. 근데 오늘 여기 와셨으니까 저 말고도요, 이제는 벌써 저하고 한 지 벌써 삼십 분 벌써 돼가는 거야, 이게. 어, 후딱하죠?
예.
이거는 뭐냐면 우리 어머니하고 저하고 뭐 했어? 소통. 소통했기 때문인 거야. 자, 마지막으로 제가 건강 마술 하나 가르쳐주고 제가 마무리.
거예요. 다른 사람들 내가 안 경험해보지 못한 거 다른 사람의 경험이 어떤지 막 찾아보거든요. 요즘 인터넷으로. 그래서 요게 좀 중요하다라고 좀, 좀 볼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면 그래서 아까 이제 잘해야 된다 그랬죠. 손님한테. 어떻게 잘하는가. 근데 이제 구체적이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일단 깨끗해야 돼. 복장이나 이런 것들이 깨끗하면 좋고, 그 다음에 표정이 밝아야 돼. 서비스 종사원이나 손님이 어, 들어오는 순간 손님한테 어서 오십시오 하면서 좀 밝게 웃으면서, 네, 그렇게 눈빛으로, 예, 이렇게, 어, 밝은 그런 반가움을 담아서 인사를 공손하게 하는 거. 그, 그것에서 벌써 손님은 구십 퍼센트 벌써 마음에 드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고객을 바라보는, 손님을 바라보는 눈빛. 예. 그 눈을 바라보지 않고 말을 하면 안 돼요. 내가 어떤 사람을 무시하고 싶다. 난 저 사람하고 이제, 예, 상종을 안 하겠다. 그럼 그 사람을 안 봐요, 우리는. 안 봐. 그게 가족이 됐든 누가 됐든 이제 잘 안 보려고 그러죠. 그래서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는 말이 딱 맞아요. 그건 정말 옳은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하고 존중하려면 자주 봐야 돼요. 얼굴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 그래서 저 사람을 조금 무시하고 싶다 그러면 안 보면 돼. 세 사람이 얘기해도요, 이 사람만 보고 계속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이, 이분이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 있어요.
우리 세 명이 얘기하는데 꼭 이 사람만 보고 얘기를 해. 이렇게 눈빛을. 여기도 같이 이렇게 보면서 얘기해야 돼. 그래서 제가 수업할 때도 학생들이 이렇게 삼십 명 있으면 얘, 얘네들 둘이만 집중적으로 보면서 어 맞나 이해했나 어 알았어 그럼 그 다음 넘어가고 어 이해했나 어 이해하면 어 넘어가고 그럼 이 옆에 둘이 이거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그쵸? 그래서 이 눈길은 골고루 줘야 돼요. 수업 시간에. 어떤 사람은 아 할머니가 나만을 위해서 이렇게 나를 도와주려고 왔구나 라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보는 게 좀 필요하고 바른 자세, 인사, 인사는 좀 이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런 인사. 뭐 그리고 뭐 인사를 뭐 이렇게 몇 도를 숙여라, 막 삼십 도, 오십 도, 육십 도 이렇게 숙여라 하는데 저는 이거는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눈빛도 제대로 보내지 않으면서 구십 도씩 이렇게 숙이는 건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백화점을 가끔 가면 어, 자주 가지는 않지만 그 인사를 막 하죠. 구십 도로 해요. 무슨 로봇처럼 해요. 근데 나도 인사를 하려고 딱 눈을 마주치려고 하는데 눈도 안 마주치고 인사하는 거예요. 그건 완전히 바보 멍텅구리야. 눈이 안 마주치면 인사할 필요가 없어요. 눈이 딱 마주칠 때만 인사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단정한 용모와 복장이다 했는데 이거는 뭐 항상 깨끗한 게 중요하고요. 네. 자, 여기 중국 속담이 나옵니다. 아이고, 애기도 너무 하품하고 귀엽고. 근데 웃는 얼굴은 어, 전 세계가 비슷해요. 다 똑같아요. 웃는 것만큼 다 똑같잖아요. 다 언어는 다른데. 그래서 저는 이제 중국 사람, 일본 사람, 뭐 미국 사람, 또 프랑스 사람, 이탈리아 사람 다 서비스를 해봤어요. 저는 이제 한 사십 개국을 다니면서 세계 일주를 해봤는데 손님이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마찬가지. 되게 공짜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고, 그리고 또 기내는 이렇게 이제 로션 같은 거 이렇게 비치를 해놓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자꾸 얘기도 별거 아니게 시시하게 해버릴 수도 있고 별거 아닌 얘기를 엄청 재밌게 하는 사람이 있죠.